어서와.
음, 오늘 책해요?
음, 조금 문법 안 한 게 많아가지고.
어, 재승이가 시험 공부한다고 책 필요
시험 공부도 하죠.
내가 선생님 오류가 있었습니다. 저는 문법책이랑 단어책을 가져오라 했고.
그렇지.
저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음, 음, 그렇구나.
어떡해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을 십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지금 덜 했잖아요. 숙제로 다 해오셨죠.
음.
여기 일단 빨리 설명해서 끝내고 어휘시험 보고 그리고 이제 다시 들어갈게요.
음.
어, 이 시험 매일 일요일에 봐요? 토요일에?
네.
아, 내신 정도요?
네. 이 주 전까지는 계속 하려고요. 네. 자, 십일 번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품사를 정리하고 있고요. 십일 번은 관형사의 문제였는데 이거 되게 좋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선생님 같으면 절대 안 될 문제인데 이 땅의 모든은 상황, 성상이 아니라 수예요, 수. 그러니까 아주 많은 수가 있는데 그 수를 다 세지 못할 때 모든이라고 하죠. 얘도 하나의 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관형사, T에 해당한다 할 수 있는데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니었다고 생각하고요. 동성아 어서와. 별로 안 늦었네. 또 왔어요. 그다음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항상 변화하다, 변화하다는 동사잖아요. 얘가 꾸미고 있어. 그럼 기역은 부사예요. 그래서 형태가 변하지 않고 영원, 즉 동사 형용사를 꾸며주는 수식의 역할을 한다. 일 번부터 볼게요. 가방인데 어떤 가방이냐면 새 가방이야. 어떤으로 대체됐다. 이거 관형사. 한번 좀 키워봐요. 관형사고 바람인데 어떤 바람? 따뜻한 바람. 이것도 관형사고 놀다 동사, 모자 명사인데 떠났어. 어떻게 떠났어? 바로 떠났어. 어떻게 해당하는 거? 부사. 어떤이랑 어떻게로 바꿔보시면 도움이 되세요. 십삼 번입니다.
이거는 문제가 굉장히 쉬웠는데 과연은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면서 화자의 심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나는 네가 승리할 거라고 알고 있었어. 역시 내 생각대로 너는 승리했구나. 에서 이게 아니고 부사어는 맞지만 문장 부사죠. 부사어는 맞지만 어, 과연은 화자의 심리를 나타내는 거고 앞에 나온 사실을 가리키는 것은 여러분 독서를 풀 때 마지막 문장 처음 시작할 때 이처럼 할 때 있죠. 그런 거. 이처럼 이렇게 할 때가 나옵니다. 이것도 문제가 굉장히 좋은 문제라고 생각해요. 조사의 특징을 다 봤어. 보면 아 이거는 주어를 만들어주구나. 단어와 단어를 연결하기도 하구나. 근데 마셨다 서술어 오늘은 주어. 나는 오늘은 물을 마셨다. 원래 원래 문장대로 하면. 근데 다른 건 안 마시고 물만 마셨다는 한정의 의미를 주기 위해서 만을 썼고 난 다른 것도 먹었고 물도 먹었다는 추가의 의미를 주려고 도를 쓴 거예요. 그렇지만 물을 마셨다 할 때랑 물만 물도 할 때 품사는 그대로 목적어. 성분은 안 바뀌어요. 그대로 목적어예요. 다른 품사로 바꿔주지 못해요. 조사는 단어의 품사를 바꾸어줄 능력이 없어요. 품사를 바꾸는 애들은 나중에 공부하겠지만 어미가 할 수 있어요. 일정한 자격을 갖게 한다. 격조사, 특별한 뜻을 더해준다. 보조사, 자격 이어준다. 접속조사예요. 자유하고 평등을 연결했어요. 접속. 너하고 나를 연결했어요. 접속. 우유빵 연결. 처음부터 끝까지 보조사고요. 얘는 얘를 보호로 만들어주는 건데 그래서 적절하게 된 게 답이 이 번이죠. 다 틀렸고 이거 지금 어제도 한번 설명했어. 이, 이 두 개 있어. 저 주사, 주어가 두 개인 거 아니고 뭐라고? 되었어. 누, 뭐가, 누가 됐어? 얼음이 됐어. 근데 얼음이 뭐가 됐어요? 재단이다 앞에 있는 성분 보어. 똑같이 이를 썼지만 얘는 주격조사, 얘는 보어를 만들어주는 보어격조사. 보어가 두 개가 아니고 십육 번 보겠습니다. 어머나! 감탄사죠. 감탄사고 같은 품사, 부름, 대답. 감탄, 대답. 이거는 아주 잘 나오는 문제인데 생긴 게 똑같은데 품사가 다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의존명사하고 조사를 구분 어떻게 해요? 띄어쓰기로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만큼이라는 모양이 똑같지만 참을 하고 띄었었잖아. 그럼 얘는 의존명사고 너하고 만큼을 붙였었잖아요. 그럼 조사예요. 조사는 무조건 앞말에 붙였습니다. 부정명사는 무조건 띄었습니다. 모든 단어는 띄었어. 조사만 빼고. 설마 부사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문장 부사고 건물인데 어떤 건물? 옛 건물. 그럼 관형사. 조사, 관형사. 세계 이거 의존명사죠? 무슨 명사예요? 다른 명사예요. 답이 삼 번. 부드러운 털 했으니까 얘는 관형사, 묻다 동사. 일인데 어떤 일, 이런 일 관형사, 이렇게 동사입니다. 마지막 십팔 번 수능 기출인데, 자, 이거 하나씩 뭐 가르치는지 봅시다. 어, 이것도, 이것은 공룡에 관한 책을 이것이라고 했죠. 그리고 할아버지가 책들을 사주셨어요. 이 책들이 그것이에요. 책들이 그것이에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근데 이제 다음 어, 선생님이 이거 인칭대명사 설명할 때 이 당신은 보통 이 인칭으로 쓰지만 특별한 경우에 삼 인칭으로 쓸 때가 있다고 했어요. 어떨 때는 이럴 때요. 보통 당신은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당신이라고 하는데 이때 당신은 앞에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를 가르쳐요. 근데 할아버지는 지금 여기 없잖아. 딴 데 계시잖아. 그러면 어떨 때 쓰냐? 다른 곳에 계시는 높은 어르신을 한 번 언급했어. 근데 바로 또 언급해야 돼. 그럼 뭐 사실 할아버지께서는 할아버지 손으로 직접 이렇게 해도 되는데 더 높은 표현을 하거나 또 짧게 표현할 때 할아버지께서는 당신 손으로 해서 당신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기 친구잖아. 그러면 더 이해가 되실 건데 만약에 친구, 제 친구는 지가 지 손으로 이렇게. 지가가 당신이란 뜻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아, 내 친구는 지가 잘생기잖아. 지가 할 수 있어. 어른이니까. 할아버지께서는 지가 지 손으로 할 수 없잖아요. 그때 높임의 표현으로 삼 인칭 어른을 높임 표현 당신이라고 하십니다. 답이 그래서 한번 삼 인칭이 맞고요. 다음에 듣는 이를 포함하지 않는데 여기 우리 집은 선생님네 집이죠. 학생하고 같이 사는 우리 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을 포함하지 않고 저희들은 자기 아이들을 가리키고 저희들끼리, 그러니까 일 인칭이 아니라 우선 삼 인칭 저희들, 쟤네들. 이 저희들끼리는 선생님도 포함되지가 않아. 자기 아이들을 가리키기 때문에 삼 인칭 되는 거예요. 답이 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품사 끝 했어요. 이제 중간고사 딱 끝나면 그때 형태소 어근 접사로 들어가면 맞습니다. 음, 이제 문법 끝.
안 가져왔는데.
음. 다음에 어휘시험 먼저 보고 시작하시죠.
어휘가 오늘 십칠 강, 십팔 강 어제 한번 본 거.
이제 뭐가 뭐라 좋아.
응. 아니야, 뭐라 하고 싶어.
시간이 없어.
애정을 담아서 더 뭐라고 하고 싶어.
이제가
그리고
이십칠 일인가요?
네. 지우는 이거 보고 노트에 쓰자.
네.
아, 미안해.
이 책을 들어서 이 책을
아, 이거 미안해. 아니, 이게 뭐라고 저렇게 사람을 부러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보통 그냥 바꿔서도 똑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문맥에 따라서 조금씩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 미묘한 차이가 있긴 한데.
아니, 똑같은
자, 채점할게요. 일 번 우주대다, 이 번 대거리, 삼 번 으름장, 사 번 폭설없이, 오 번 넌지시, 육 번 더부살이, 칠 번 귀주, 팔 번 하릴 없이, 구 번 이기, 십 번 시궁창, 십일 번 만감, 십이 번 맹랑하다, 십삼 번 탄식, 십사 번 힐난, 십오 번 곤욕, 십육 번 난폭불, 십칠 번 양은, 십팔 번 석간신문, 십구 번 품삭, 이십 번 마름. 비슷한 말이죠. 이런 말이 다 비슷하구나 알, 알려고 했다니까. 뭘. 곤욕, 심한 모욕, 굴욕, 남에게 업신여김, 능욕, 남을 하찮게 여겨, 모욕, 욕, 낮추어 보고 욕되게 함, 치욕, 욕되고 창피스러움. 이십이 번 힐난 트집을 잡아, 문책, 잘못한 일에 대해, 비방, 남을 깎아내리거나, 비판, 무엇에 대해 자세히, 비난, 다른 사람의 결점이다. 이십삼 번 여러분 알아서 채점 매시고, 이십사 번 겉협어, 두 번째가 거쳐서, 이십오 번 뜨기, 내기, 이십육 번 일간, 주간, 월간, 아침은 조간신문, 저녁은 석간신문. 이십칠 번 품, 다음이 삭, 그리고 품삭, 마지막 품팔이. 이십팔 번 지주 소작인 마름, 이십구 번 오감, 육감입니다.
자, 이름 써서 얼른 선생님 다 시험 주시고. 좋네.
얼마나 그랬어? 이게 뭘까요?
그러니까. 잘했네. 봐봐, 이렇게 두 번씩 보니까 얼마나 좋아. 오, 다 맞았어? 한번 걱정 없이 나왔어. 두 번씩 봐야 효과가 크잖아.
선생님.
응. 두 번 보니까 얼마나 좋아. 실망한 게 없잖아. 제시하면 어머, 어머, 어머. 아, 그게 있는, 있는지 없는지 몰라. 너무 좋아, 이렇게. 역시, 시험 두번 봐야 돼.
아니,
아, 진짜 나는 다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것 같은데. 나 나이가 낯설어 어떡할 거야.
장비가 하나 어,
응? 응, 응, 응. 자, 여러분, 이거, 여러분 진도표 봅시다. 선생님 지금 이거 먼저 쓰고 여기 어디 친구들 썼어요? 자, 진도표를 보시고, 진도표를 보시고, 선생님한테 여러분이 지금 좀 불러줘야 될 게 있는데, 일단 하나중을 대표해서 누가 진도를 좀 말을 해줄까?
화약어요?
여기까지.